오늘은 조금 편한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 나는 젊은 시절까지는 취미가 게임밖에 없었다. 9살 때 처음 포켓몬스터 게임을 시작해서 정말 많은 게임을 즐겁게 했던 것 같다. 나이가 들어도 게임은 꾸준히 했었고 참 다양하고 재미있게 즐긴 것 같다. 하지만 지금은 게임을 잘 하지 않고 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게임의 신선함은 줄어가고 하고 싶지만 피로하고 금방 지친다. 그리고 나서 즐기게 된 취미는 낚시와 아쿠아리움 꾸미기다. 낚시도 민물은 배스, 쏘가리, 은어, 송어, 붕어 낚시, 바다는 바다대로 다양한 낚시가 있지만 내가 주로 하는 낚시는 루어 낚시 종류인 쏘가리와 좀 독특하게 강준치 낚시를 한다. 강준치를 듣고 본인들이 알고 있는 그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물고기 강준치가 맞나 싶겠지만 맞다. 내가 강준치 낚시를 좋아하는 이유는 몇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정말 쉽게 잘 낚인다는 것이다. 시간대만 맞고 포인트만 알면 우장창 나와주는 물고기다. 심지어 난 여울 낚시를 매우 좋아하는데 힘이 안 좋다던 강준치도 여울을 만나면 힘이 2배가 되고 큰 덩치를 자랑하는 70cm에서 80cm가 되면은 엄청난 힘을 자랑한다. 가벼운 쏘가리 전용 로드를 사용하면은 더 강해지기에 정말 재미가 있다. 물론 쏘가리는 쏘가리대로 낚는 방법이 조금 달라서 기법을 바꿔서 낚으면 쏘가리도 잘 잡히지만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걸리는 낚시다 보니 상황에 맞춰 낚시를 하고 있고 성질 급한 나에게는 정말 취향에 잘 맞는 낚시이기도 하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낚시를 즐기며 정말 재미있게 취미생활을 하고 있다. 여담으로 잡아온 쏘가리는 몇 마리는 키우고 있고 후에 양식도 도전해보려고 시도 중이다. 오늘은 조금 가볍게 다뤘지만 취미에 대해서 조금 깊게 다룰 시간이 있으면 깊게 다뤄보고 다음 주제를 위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다. 일상에 대한 고찰 일기, 시로일기.